내가 행복한 삶을 영위해야 하는데 항상 영업 실적과 팀원들의 실적 때문에 고민만을 해야 된다면 과연 언제쯤 행복해질까요? 영업자와 관리자의 관계에서 관리자들은 갑입니다. 그 현실을 부정하거나 부당하다고 이야기 안 하겠습니다. 하지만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관리자들 또한 대표 밑에서 갑이 아닌 을입니다. 결국 관리자가 대표와 갈등을 빚으면 나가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요즘 쉽게 사람 못 내보낸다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체계적인 위촉계약서를 작성하지 않은 곳에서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스스로 나갈 수도 있게 만드는 무서운 현실인 겁니다. 예비 대표님들이 직장에서 경쟁을 통하여 관리자가 되면 그걸로 끝입니다. 보험업계에서 대표가 되는 것은 대단히 소수일 수밖에 없고 대표가 된다 하더라도 대표로서의 기본적인 능력을 저희 보험으로 사업하기의 멘토링을 통한 사업이 아니고서는 다른 이가 보장해 줄 수 없습니다. 사실은 대표가 되는 것이 최종의 목표가 아니라 제대로 된 대표의 삶으로 이끌어줄 시스템과 사람이 필요한 것입니다. 대표로서 체계적인 시스템과 안전관리, 제대로 된 파트너들의 도움을 서포트 받을 수 있는 것이 예비 대표님이 갖게 되는 기본 권리입니다. 대표가 되고 나서 이런 것들에 대해 훨씬 많이 논의가 되며 불평등한 수직관계의 상하관계가 아닌 평등한 수평한 위치로서의 파트너로 함께 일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비 대표님들이 겪으셨던 일상적인 불평등은 대개 구조에서 시작됩니다. 불평등을 해결하려면 구조적인 변화가 함께 일어나야 문제 해결이 가능한데 지금까지 거의 대부분이 대기업 원수사들과 대형 GA들은 구조적인 문제의 해결점 위로 올라설 수 있는 대표의 문턱을 강하게 걸어 잠궈뒀습니다. 결국에 보험 설계사들과 관리자들 중에 굉장히 일부 소수에게만 대표로서 올라갈 수 있는 자리를 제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저희 회사처럼 고급 정보들을 제공하며 성공적인 지원 시스템을 받으며 성장할 수 있는 곳이 사실 없습니다. 저는 30여 년의 보험업에 대한 경험을 토대로 체계적인 시스템과 안전관리, 멘토링을 통하여 대표님이 대표의 삶으로 보다 더 안정되게 지내시도록 항상 고민하며 돕고 있습니다. 예비 대표님들이 겪은 근본적인 해결이 불가능한 곳에서 시간을 낭비하면 돈을 낭비하는 것입니다. 내가 영업자로 오래 있으면서 체계적이고 안정적인 모든 경험을 다 쌓은 이후에 대표로 진입하는 것은 굉장히 많은 세월이 걸립니다. 그것 또한 시간을 낭비하며 돈을 낭비하는 것입니다. 너무 명백하고 자명하다고 생각합니다. 과거하고 전혀 다른 지금 돈을 벌기 위해 체계와 방법이 달라져야 되는데 대표들을 구닥다리라고 비판하면서 우리들부터가 보수적인 옛날 사고방식으로만 생각하고 행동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젊고 경험 많지 않은 대표들도 보험으로 사업하기가 날개를 달아들여서 성공 사례를 만들고 계신 파트너 대표님들이 많으시기 때문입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달라진 시대의 흐름을 체감하기에 반드시 일찍 보험으로 사업하기의 길로 들어서셔야 합니다. 예비 대표님들이 주위에 성공하신 젊고 경력이 짧지만 성공한 대표님들이 안 계시기에 아직도 그러한 생각들을 하고 계신 것이 아닐까요? 내가 행복한 삶을 영위해야 하는데 항상 영업 실적과 팀원들의 실적 때문에 고민만을 해야 된다면 과연 언제쯤 행복해질까요? 영업만 하고 관리자만 하다가 고민이 해결되기는커녕 큰 위기가 오게 될 것은 당연한 앞날입니다. 지금의 발전을 위한 선택의 고민이 생존을 위한 문제로 발전하면 미래가 보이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미숙하더라도 잡아가며 성장하도록 보험으로 사업하기의 길로 안내하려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완벽한 대표는 없습니다. 다듬고 갖춰가는 것입니다. 단 넘어지지 않도록 안전장치는 잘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어떠신가요? 신입은 상담하지 않습니다. 보험으로 큰 돈을 버는 방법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성공하고 싶고 욕심이 있는 설계사님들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